이게 이름이 뭔지도 모르고 샀는데.
이런 얘기 좀 해도 되나?
항상 똥을 닦으면서.
자, 다섯 번째 주제입니다. 요새 그 장안의 화제입니다. 선생님들이 이제 그 쓰시는 볼펜들이 간혹 이렇게 유튜브나 이런 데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 볼펜 그 뭡니까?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.
아, 맞아요.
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 좀 몇 개를 들고 나와봤는데, 뭐 선생님 오늘 갖고 나오신 거는 아, 센데 이건.
좀 프릭션 지워지는 거. 이게 또 0.5가 있고 0.7이 있는데 검정은 0.7을 주로 쓰고 나머지는 0.5를 쓰거든요. 너무 좋아요, 이게.
잘 지워지나요?
엄청 잘 지워져요.
지워볼게요.
아, 이거는 그게 아니에요.
아, 이건 아니구나.
네, 이 펜은 아니에요. 저는 이거 <laughs> 그렇죠.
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이건 에너겔이네.
이걸 지우셔야 돼요.
지워진다고?
이건 지워져. 어이, 뭐야.
오, 되게 신기하다.
엄청 잘 지워지죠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열에 의해서 이게 휘발되는 거라서. 분명히 쓰다가 틀리는 부분이 나오잖아요. 그럼 이걸로 지우고 다시금 또 하고. 왜냐하면 전 필기를 되게 깔끔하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필수예요, 필수.
얘가 필수군요.
선생님도 알록달록 하시네요.
저는 이 펜을 좋아해요. 쥬스업. 약간 주시한, 수분이 많은 그런 볼펜이에요. 좀 번지기도 하고 하긴 하는데 저도 볼펜 되게 많이 써봤거든요. 많이 쓰시는 제트스트림이나 에너겔 같은 거는 되게 부드럽게 써져요.
맞아요.
약간 미끌리는 느낌이 저는 별로 안 좋아가지고 저는 이제 좀 꾹꾹 눌러서 쓰는 편이어서 그런지 쥬스업 써보면 약간 각지는 느낌이 들기도 해요.
혹시 칠판에 판서도 꾹꾹 누르고 있어요?
엄청 꾹꾹 눌러서 써요. 네.
그거 0.4도 나온다고 말씀해 주시면
제가 쓰는 게 0.4예요. 0.4가 잘 안 나와요? 다른 볼펜은 0.4가 별로 없는 거구나.
그렇지, 0.5만 나오죠.
저는 굵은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. 대부분은 얇은 걸로 쓰는 편이어서.
전 이게 이름이 뭔지도 모르고 샀는데 봤더니 제 것도 에너겔이네.
네, 에너겔을 많이 써요.
네, 에너겔.
그래.
부드러워서요.
네.
0.5도 있고 0.7 있더라고요. 근데 0.5는 제가 너무 얇아서 싫고 0.7 전 좋아합니다.
저게 똥이 잘 안 나오죠.
네, 저게 사실 제일 그 스테디셀러예요.
이것도 좀 똥이 많이 나온 편이에요.
그것도.
네, 그래서 항상 할 때 티슈 한 장 꺼내가지고 <laughs> 항상 똥을 닦으면서, 왜냐 번지는 거 싫어하거든요.
그렇구나.
어떻게 뭐 선생님은 들고 나오신 게
아니 원래는 나도 뭐 펜촉이 이렇게 날카로운 이걸 저도 이제 늘 쓰고 그랬지. 그런데 요즘에는 그 수업 준비할 때나 이럴 때는 연구실에 플러스 펜 빨간 거 파란 거 있잖아. 그거 이만큼씩 사다 놓고 내 자리에다 꽂아놓고 이제 그걸 주로 많이 쓰지.
모나미 플러스 펜이요? 네네.
이런 얘기 좀 해도 되나? 우리 고등학교 때 볼펜 그게 70원이었는데 심이 50원이었거든.
모나미
여러분들 합격을 위해서 저희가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호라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는데, 자, 끝날 때까지 끝난 게
끝난 게
끝난 게 아니다.
아니다!
아니다.
이걸 씁니다. 이분한 걸 좋아하는데.